메뉴를 모르겠어가지고. 먹어야겠다. 갑오징어 숙회 일단은 시간이 너무 일러가지고 아직 연세가 많이 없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얌입니다. 오늘은 연신내역에 있는 연서시장에 와봤는데 아침 시간이라 어디 갈까 고민하다가 수진네라는 데 왔어요. 일단은 뭐 먹을지 모르겠어가지고 갑오징어를 숙회 시켰어요. 저 혹시 새로 있어요? 네, 새로 하나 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완전 얼었어. 먹기 전에 진짜 완전 얼어 있었어. 술 마시는 사람이요? 맞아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그분은 유명하시니까. 아, 진짜요? 그분도 전 그렇게 유명한 사람이 아니라. 맛있다. 그렇다 합니다. 근데 아침에 오니까 사람이 없어서 좋다. 사장님 또 맛있는 거 뭐 있어요?
꼼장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아우, 감사합니다. 꼼장어. 저 꼼장어를 못 먹어요. 못 먹는 게 많아요. 네.
그러면 안 하고.
네, 빨간 게 먹고 싶어가지고.
그럼 빨간 거 안 하고. 아니.
닭발도 주세요.
네, 닭발만.
네. 오, 국물 다 주셨어. 예쁘게 찍으라는데 오랜만에 찍어가지고 감이 사라졌어요, 여러분. 먹어야겠다. 짠. 아, 어우, 맛있다. 엄청 시원하다. 홍합탕인데 서비스로 주셨거든요. 진짜 시원해. 어우, 진짜 시원하다. 좀만 식혀가지고 빨리 후루룩 먹어버려야겠어. 한번 갑오징어를 쌈 싸서 먹어볼게요. 아니, 제가 가을이라서 요즘에 뱅 헤어가 유행이잖아요. 앞머리를 잘랐는데 좀 많이 마음에 안 들어요. 근데 기르려면 또 오랜 시간이 걸리니까 적응하세요. 오. 또 뭔가 하얀 색깔을 먹다 보니까 빨간 게 먹고 싶어가지고 나중에 닭발을 시켰거든요. 왠지 이런 시장 닭발은 좀 크고 부드러워서 항상 맛있더라고요. 실패 같잖아요. 닭발 진짜 맛있다. 사장님 닭발 진짜 맛있어요. 오, 진짜 맛있어요. 맛있을 땐 뭐당? 짠! 아, 맛있다. 요거는 맛의 중화를 위해서 갑오징어랑 닭발이랑 이렇게. 맛있다. 이게 닭발이 양념이 자작해가지고 초고추장을 찍을 필요가 없었다. 이렇게 먹는 게 맛있네. 맛있어. 아.
아침에 물도 안 먹고 나왔거든요. 물을 조금 먹어야겠어. 아, 이 홍어탕도 진짜 칼칼하고 맛있다. 아, 연서시장이 사실 김밥이랑 떡볶이가 되게 유명하거든요. 근데 김밥이랑 떡볶이를 먹으러 1시간 걸렸거든요. 1시간 오는 건 조금 아닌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해산물을 골랐는데 잘 선택한 것 같아요. 맛있어요. 닭발도 진짜 맛있어. 아, 맛있다.
제가 사실 신선하지 못한 약간 냉동 홍합을 잘 못 먹거든요. 근데 요거는 되게 통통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아우, 아우, 미안.
열무김치가 진짜 열무가 맞나 이게? 아무튼 맛있게 생겼어. 짠. 아, 진짜 통통해. 네, 예전에 다른 데서 갑오징어 숙회를 먹어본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되게 질겨가지고 안 먹고 싶었는데, 그리고 닭발이랑 이 조합이 탱글쫄깃과 부들쫄깃이 무슨 말이지? 되게 좋아요.
말해줄까?
닭발이 진짜 맛있네요. 아.
약간?
소주 한 병이랑 잔치국수를 한 병 더 시킬게요. 사장님! 사장님! <clears throat> 사장님! 저 잔치국수 하나랑 소주 한 병 더 주세요. 맛집 김밥이랑 옥이네라는 데가 있거든요. 저희가 궁금하긴 했는데 사장님의 허락을 받고 결제하고 오니까 이렇게 김밥을 갖다 주셨어요. 너무 좋다. 굉장한 시스템이에요, 여기. 저는 참치김밥을 시켰어요. 김밥은 참치김밥이지. 맛있네. 맛있으신? 네. 낮술이고 저녁 약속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또 간단히 먹어보자 하고 왔는데 그게 잘 안 된다. 누가 이렇게 연서시장에 맛집이 많을 줄 알았어. 여기네. 국물 잘하네. 아, 맛있다. 여기 떡볶이집도 조금 맛있다고 해가지고 집에 갈 때 싸가려고요. 저녁으로 먹으면 되니까. 내일 아침으로 먹어야겠다. 진짜 잘해. 맛있잖아.
이거 뭐 에어컨 대형을 치는 거야 이거 갖고? 에어컨 대형을 치는 거야 이거 뭐 하는 거야?
감사합니다. 잔치국수 나왔어. 이거 제가 가끔 인스타로 뭐 먹을까요 물어보면 잔치국수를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항상 라면인데. 그래서 오늘은 다른 거 안 시키고.
식히는 동안도 한잔 해야지. 짠. 주신 김치는 또 남길 수가 없으니까 김치는 안주로.
얘 좀 식었으려나? 절대 안 식었을 것 같은데. 짠.
난 또 오늘 또 간단하게 먹으려고 하다가 1시간 동안 또 식사를 하고 와네. 아, 정말 간단히는 없는 것인가. 짠. 아.
진짜 막장.
배부른데 또 여기가 1시간이나 걸리니까 이걸 먹으러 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먹었어요. 이것도 맛있다. 박산이라고 한다면 맛이 짠. 진짜 막 점이랑 막 짠 같이 해야겠어. 짠!
와.
진짜 잘 먹었다.
아끼는 옷을 잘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도 잘 먹었고 아직 12시이기 때문에 이따가 한 저녁 시간에 약속을 또 잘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갑오징어랑 닭발이랑 김밥이랑 잔치국수랑 먹었는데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